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이라는 말씀의 제목으로 함께 말씀 나누겠습니다. 예수 그리스도 보혈의 능력. 우리가 계속 히브리서를 통해서 확인할 수 있는 한 가지 사실은 구약시대 때 있었던 제사는 인간이 가지고 있는 외적인 죄의 모습들, 그것들을 속죄하는 것에 한계를 가졌다라는 사실이죠. 그들의 삶의 내면까지 바꿀 수는 없었다라는 사실입니다. 물론 우리가 성막 이야기를 통해서 우리의 삶의 내면을 말씀으로 비춰보아야 한다라는 물두멍의 자리도 우리가 통과하였고, 또 번제단의 자리를 지나가며 나의 죄성을 바라보는 것들을 우리가 배웠긴 하지만 실제적으로 그것의 역할이 그들의 내면의 죄를 씻어내지 못했다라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래서 그 시대의 그 법을 바로 옛 율법이다라고 얘기해서 옛 언약이다라고 우리가 배웠죠. 그리고 신약으로 넘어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이루시는 그 하나님의 그 정결하심은 우리의 내면에 있는 삶의 모습까지도 바꿀 수 있다라는 것이 바로 히브리 기자가 강조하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입니다. 오늘 우리가 묵상한 히브리서 9장 11절로부터 22절까지의 말씀은 계속해서 말씀되어지고 있는 예수 그리스도의 능력에 대해서 설명해 주고 있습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보혈의 능력이 어떠한 능력을 가졌는지, 그분이 십자가에 달려 돌아가심으로 피 흘리신 그 보혈로 말미암아 우리에게 어떠한 능력을 던져 주셨는지, 더하여 주셨는지를 말씀 안에서 함께 묵상해 보기를 원합니다. 오늘 첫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우리의 내면을 새롭게 하는 능력입니다. 다른 말로 하면 죽은 양심을 깨끗이 하는 능력이죠. 오늘 말씀을 살펴보면요, 오늘 말씀의 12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염소와 송아지의 피로 하지 아니하고 오직 자기의 피로 영원한 속죄를 이루사 단번에 성소에 들어가셨느니라. 아멘. 예수 그리스도께서 피를 흘리심, 단번에 피 흘리심, 그것은 이전에 있었던 구약의 제사의 모든 형식들의 틀을 깨는 것이었습니다. 때마다 every year 그들이 자신들이 정성껏 준비한 예물을 가지고 그 피 흘림으로 말미암아 자신이 속죄를 얻게 되는 그 은혜를 입었었는데, 예수 그리스도의 그 피는 자기 자신이 직접 흘리게 되는 피라고 그렇게 설명을 하고 있죠. 그런데 14절 말씀에 계속해서 보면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하물며 영원하신 성령으로 말미암아 흠없는 자기를 하나님께 드린 그리스도의 피가 어찌 너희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이 하고 살아계신 하나님을 섬기게 하지 못하겠느냐. 아멘.
예수 그리스도가 그분이 직접 자신이 피를 흘린 그것을 영적인 의미로 해석해 보았는데, 그것은 앞서 설명드린 대로 새 언약이 된다라는 것, 이전에 구약의 사람들이 제사하며 피를 흘렸던 그 방법이 아닌 단번에 그분이 피 흘리신, 그래서 성립된 새 언약, 거기에 그리스도의 피라는 그 사실에 한 가지 더 더해져서 무엇이 보이시죠? 영원하신 성령이라는 것이 보이죠? 성령으로 말미암아 성령이 가미되어져 있다라는 사실을 발견하게 합니다. 그래서 새 언약, 그리스도의 피에 성령이 가미되어 더하여져서 어떻게 해요? 예수 그리스도의 그 구속의 사역이 완성되었다라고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시는 것입니다. 여기서 말하는 성령, 우리가 잘 알고 있는 성령은 프뉴마죠. 근데 오늘 이 본문에서 정확하게 성령으로 말미암아라고 쓰여진 헬라어 단어가 프뉴마토스라는 단어를 사용되었어요. 그래서 성령을 통해서만, 성령을 통해서라는 의미로 사용되어서 반드시 그리스도의 피는 그냥 단독적으로 그리스도의 피 자체가 그 권세로 나타난 게 아니라 거기에는 반드시 하나님의 성령이 함께 묻어 있었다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알려주고 있습니다. 그분의 피는 성령을 통해서 역사되어진 그러한 보혈이었습니다. 하나님의 성령으로 커버되어지고 덮어졌던, 그래서 능력이 되었던. 그런데 그것이 어떻게 워킹합니까? 어떻게 일하죠? 우리들의 양심, 우리들의 죽은 양심을, 너희의 양심을 죽은 행실에서 깨끗게 한다라고, 우리의 양심을 죽은 행실 가운데서 깨끗이 한다라고 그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이것에 대해서 좀 더 깊이 있게 생각해 보면 구약의 사람들은 외적인 정결함에 많은 치중을 두었어요. 어제 제가 말씀에서 설명드린 대로 레위기와 민수기 곳곳에서 기록되어져 있던 모든 정결법 다 외적인 정결법이었습니다. 마시는 거, 먹는 거, 그들이 행하는 그 하나하나의 행실에 관련된 것들이었어요. 그들의 내면을 점검해 보기에는 부족했습니다. 그러한 모습들, 사람들이 자꾸만 그 율법에 문자적으로 치우치다 보니까 구약의 유대인들이 어떠한 오류를 범하였죠? 바리새적인 신앙인이 되었지 않습니까? 자신들의 삶의 그 율법적인 행위 그 자체로만 구원에 이르려고 노력하였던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 어그러져 있던 불완전하였던 첫 번째 언약을 다시 한번 회복한 게 바로 십자가를 통해 하나님께서 완성하신 새 언약의 자리 아니었습니까? 그러므로 사람들 가운데 그렇게 그들의 양심 자체가 그 죽은 행실들로 인해서 그들에게 어그러져 있던 양심이 어떻게 해요? 깨끗게 되는 정화가 일어나는 그 역사가 일어난다라고 설명합니다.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들의 내면을 들여다볼 수가 있습니다.
우리가 스스로 생각하는 것이 아니라 그것은 바로 우리의 속에서 성령으로 말미암아 그 능력으로 역사하는 것들을 우리가 믿기 때문이죠. 사도 바울도 그것을 확신하였습니다. 성령이 우리의 내면들을 만진다라는 것. 그래서 에베소서 3장 16절 말씀에 그의 영광의 풍성함을 따라 그의 성령으로 말미암아 너희 속사람을 능력으로 강건하게 한다라고 그가 고백하였지 않습니까? 또한 고린도후서 4장 16절 말씀에도 사도 바울은 그러므로 우리가 낙심하지 아니하노니 우리의 겉사람은 낡아지나 우리의 속사람은 날로 새로워진다라고 고백하였습니다. 왜죠? 성령의 능력을 그는 믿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보혈 가운데는 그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였습니다. 여러분들 이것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왜 구약시대에 제사 드렸던 그들이 흘렸던 그 피에는 그 능력이 묻어있지 않았냐면 거기에는 성령의 능력이 함께하지 않았습니다. 그런데 오늘 이 시대를 살아가는 우리들에게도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바라보게 하시죠. 그리고 그 보혈의 능력으로 말미암아 우리의 인생을 살아가게 만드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속사람이 강건하여지고 우리의 속사람이 날로 새로워지고 거듭남을 통하여서 어떻게 해요? 우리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그 능력의 삶이 된다라고 증명하라라고 이 세상 가운데서 말씀하시죠. 그렇기 때문에 정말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입은 사람은 어떠한 일들을 감당할 수 있을까요? 날마다 나의 내면을 점검해 볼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다라는 것이죠. 내 내면의 모습이 어떤지, 겉으로는 멋진 그리스도인 같고 겉으로는 행실로 잘 살고 있는 나의 모든 행실 하나하나는 흠이 하나도 없는 것 같은 외면의 완벽함을 가진 신앙인인 것 같아도 우리의 내면에서 다른 생각, 다른 마음, 두 얼굴의 모습을 가지고 살아간다라면 이 세상에 사는 많은 불신자들, 예수 그리스도를 믿지 아니하는 사람들이 아마 그러한 그리스도인들의 모습을 보고 예수에게는, 교회에는 소망이 없다라고 절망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기에 내가 오늘 어떻게 살아가는가는 굉장히 중요한 문제입니다. 나라는 존재가, 나라는 사람이 오늘 하루를 어떻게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사람답게, 그리스도인답게 내 내면을 점검하며 그렇게 양심을 깨끗이 하여 그렇게 살아가는가, 내 내면의 모습이 얼마나 바른 모습으로 비춰지는가는 바로 우리로 하여금 하나님의 은혜를 더 깊이 있게 느끼게 할 수 있는 것이죠. 우리가 잘 알고 있는 학개서에서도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였을 때 학개 선지자에게 했던 말씀이 있습니다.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이제 성전 재건을 눈앞에 둔 그 이스라엘 백성들, 바벨론 포로기를 마치고 돌아와 성전을 다시 쌓으려고 재건하는 그들의 마음 가운데 하나님께서 강조하셨던 것이 1장에 나와 있는데 1장 5절에 너희의 행실을 살피라 라고 나와 있습니다. 너희의 행위를 살피라. 그리고 한 번 더 강조해서 7절 말씀에도 학개서 1장 7절에도 자기의 행위를 살필지라라고 강조하십니다. 그래서 이 행위가 무엇에 대한 행위일까를 고민했던 이 6절 말씀에 이러한 말씀이 보였습니다. 많이 뿌려도 수확이 적으며 먹을지라도 배부르며 마실지라도 흡족하지 못하며 아무리 입어도 따뜻하지 못하며. 이것이 무엇을 의미할까요? 이것은 그들이 너무나도 자식이 자신을 속이고 살아가는 거예요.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만족을 위해서 하나님을 섬기는 것에 집중하는 것, 그 온전한 마음을 드리는 것이 아니라 자꾸만 인간의 욕심이라는 게 끝이 없어서 그것으로 눈 가리고 아웅하듯이 하나님 앞에 살아가는데, 행위적으로는 겉으로는 번지르하게 나는 하나님을 섬기는 백성입니다, 주의 자녀입니다 하며 살지만 속마음에는 또 다른 것들을 안고 살아가는 인간의 이면성을 보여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자꾸만 학개 선지자를 통해서 그들에게 선포하였던 하나님의 말씀이 너희의 행위를 살펴라. 너희의 행위를 돌아보아라. 자기의 행위를. 너희라는 그 단어를 7절에서는 자기로 말해. 자기의 행위를 살펴라. 내 자신의 행위를, 내 행동을 돌아보아라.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를 지적하기 전에 내 행위를 돌아보아라. 이런 것들을 이야기하는 겁니다. 왜냐하면 하나님께서는 그것을 너무나도 잘 알고 계셨죠. 인간이 얼마나 이면성을 가진 존재로 살아가는 그 연약한 존재인지를요. 그러기에 하나님께서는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힘입은 우리들이 어떻게 해요? 그들 스스로가 그 능력을 깨달아 알았다라면 그들의 내면의 정화를 이루기 위해서 노력해야 한다라는 사실을 말해줍니다. 나의 양심을 깨끗이 하는 거. 이 양심이라는 게 내면이잖아요. 내면. 이 양심이 내면을 말하는 거예요. 외적인 모습이 아니라 나의 양심, 양심으로 표현된 그 단어는 우리의 인사이드의 속사람, 그 모습을 말하는 겁니다. 이것들이 깨끗이 정화되어져서 하나님 앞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참된 하나님의 백성, 참된 그리스도인의 삶을 살아낼 수 있는 자의 모습으로 만들어져야 한다라는 사실. 그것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습니다. 오늘 우리의 모습은 어떻습니까? 오늘 우리는 나의 내면을 새롭게 하며 살아가십니까? 내 안에 여전히 죽은 행실, 내 양심은 그 죽은 행실로 시달리고 계시진 않습니까? 어떤 일들을 하면서도 자꾸만 부대끼는 많은 것들 가운데 내가 번민하고 고뇌할 때 나의 내면을 먼저 바라보십니까? 아니면 나를 번뇌하게 만든 다른 사람들을 손가락질을 하시고 쳐다보십니까?
이것이 중요하죠. 우리에게 바른 내면이 잡혀져 있다라면 그것은 바로 나를 향한 내 내면, 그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아래 섰다라면 나의 내면을 먼저 바라볼 수 있는 저와 여러분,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오늘 두 번째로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그것은 바로 우리의 헌신을 다짐하게 하는 능력입니다. 우리의 헌신을 다짐하게 하는 능력. 오늘 말씀 16절, 17절 말씀에 이렇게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유언은 유언한 자가 죽어야 되나니 유언은 그 사람이 죽은 후에야 유효한즉 유언한 자가 살아있는 동안에는 효력이 없느니라. 아멘. 유언의 전제 조건이 무엇입니까? 그것은 죽음입니다. 누군가가 유언을 남겼을 때 그 유언이 효력을 발휘하기 위해서는 반드시 유언을 남긴 자가 죽어야 되죠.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갈 때 우리들도 내가 죽어야 완성되어지는 우리들의 유언이 있습니다. 내가 죽어야지만. 그리고 그것은 하나님을 믿는 백성, 교회 안에 공동체에 속한 모든 그리스도인이 감당해야 되는 그러한 사명입니다. 내가 참된 그리스도인으로 살기 위해서는, 나의 유언이 완성되기 위해서는 그것은 바로 내가 죽어야만, 내가 피 흘림을 당해서 죽든 어떻게 죽든 내가 죽어야만 반드시 이루어지는 그러한 하나님의 은혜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고 계십니다. 그런데 이 땅에 살아가는 그리스도인, 많은 그리스도인들은 나는 죽지 않고 그 일들이 이루어지기를 소망합니다. 차라리 다른 사람이 죽어서 내가 원하는 것들이 이루어졌으면 한다라고 생각하는 사람들도 있을 것입니다. 그러나 하나님이 분명 우리에게 말씀하시잖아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 그 능력 아래 선 자들은 내가 먼저 죽고 다른 이들을 살릴 수 있는 생명 살림의 사람이 되어야 한다라는 사실입니다. 사도 바울도 그러한 마음 가운데 어떻게 나아갔죠? 자신의 삶을 온전히 하나님께 내어드리며 내가 죽는 순간까지 내가 가지고 있는 것 예수 그리스도, 내가 갖고 있는 그 예수 그리스도 때문에 내가 죽기까지도 죽음도 두려워하지 않고 그 믿음의 경주, 그 다름질을 하였지 않습니까? 그러한 인생이 저는 저와 여러분들 우리들의 인생이 동일하게 되기를 소망합니다. 오늘 우리들에게 주신 그 사명 가운데서도 하나님 우리들에게 결단을 요구하세요. 내가 어떠한 모습으로 살든 어떠한 일들을 행하든 하나님은 늘 거기에 결단을 요구하십니다. 그리고 그 결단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은 이 땅 가운데 예수 그리스도 그분의 보혈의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하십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이 결단들을 하고 산다라고 생각해 보십시오. 얼마나 멋집니까? 날마다 내가 죽는 겁니다. 날마다 날마다 내가 죽노라. 사도 바울의 고백과 같이. 내가 죽으니까요, 싸울 일도 없을 것 같아요. 다툴 일도 없을 것 같습니다. 서로 죽는데 뭐 서로 다투겠습니까? 죽는데 기운도 없겠죠.
그런데 하나님께서 그러한 마음으로 우리 공동체들을 채워주시고 나의 가정들을 채워주시면 어떤 기득권과 어떤 그러한 것들 때문에 아웅거리고 다툼거리는 그러한 자리가 아니라 정말 아름다운 공동체가 우리 안에 세워져 가지 않겠습니까? 저는 우리들이 늘 하나님의 앞에 설 때 이러한 헌신의 다짐, 결단을 하는, 내가 죽음으로 말미암아 내게 주신 그 하나님의 유언이 완성되어지는 그 꿈을 그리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떤 문제가 있으십니까? 내가 죽으면 해결됩니다. 어떠한 아픔과 어떠한 어려운 일들이 나를 가로막습니까? 내가 죽으면 다 끝나는 일입니다. 이것들을 기억하시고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의지하여 오늘 하루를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바로 그러한 것입니다. 나의 내면을 새롭게 하는, 그리하여 나의 죽은 양심을 깨끗게 하는, 그리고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은 나에게 내가 죽어야만 한다라는, 그래서 하나님의 유언을 완성시키려는 그 헌신을 다짐하게 만듭니다. 오늘 히브리서 9장 11절로부터 22절까지 말씀은 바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에 대해서 우리에게 말씀하여 주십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들의 삶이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으로 가득 채워지는 인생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어떠한 삶의 자리에 있던, 어떠한 고난과 그 어려운 자리에 서 계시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을 힘입어 우리의 인생을 아름답게, 성실하게, 또 즐겁게 살아나갈 수 있을 것입니다. 그러한 믿음의 삶, 그 은혜의 삶을 기대하며 이 시간 함께 기도하기 원합니다. 그 어떠한 것보다도 하나님이 주신 그 예수 그리스도의 보혈의 능력을 내가 믿습니다. 나를 깨끗게 하고 나를 세워주신 하나님, 내가 하나님의 일을 한다고 해서 그냥 그게 다 되는 게 아니잖아요. 그렇게 살아가는 것과 거룩하게 하는 것은 별개의 문제라는 사실을 기억하여 주시길 바랍니다. 내가 하나님의 사람이라고 다 된 것이 아닙니다. 나를 거룩하게 하시는 그것은 진짜 내가 평생을 두고 싸워야 하는 성화의 삶의 투쟁입니다. 그 삶에서 승리하신 우리 모두가 될 수 있도록 이 시간 함께 기도하겠습니다.